아, 진짜. 근데 이 집은 뭐지?
몰라요?
총장님을 찾아러 왔는데, 일단 열어볼게요. 총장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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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장님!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근데 오시라는 이유가 뭐예요? 헐, 그게! 밤에 내가 못 자고 있어! 네, 밤에요? 아, 그냥 막 안 나오네. 몸 주변에 몬스터들이 있대.
예?
그래서 실수가 없대, 실수가. 그래요?
그래서 못 자서 이런 거예요?
아,
아, 야,
그 이유로 부른 거예요? 그래! 왜 안 되냐? 아, 그게.
야, 야, 근데 몬스터 보면, 몬스터 너무 어려운데, 우리한테. 몬스터 피도 많고, 우리보다.
그러게 말이야. 아, 근데요. 저희가 그거 몬스터들을 잡으란 말이에요? 그래, 왜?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잘못 찾아보.
아, 잠시만, 잠시만, 왜요? 내가, 네, 너한테 줄 게 있어. 뭔데요? 자, 요거야. 차가운 걸음?
얼음?
아, 네. 입었어요. 네, 그래. 이제 너희한테 물이 안 통할 거야. 네, 물이요?
한번 실험해보자.
네, 일단 실험해 볼게요. 아, 뭐야? 잠시만.
와, 잠깐만.
빨리 와.
어디?
뭐 이런 신발이 다 있지? 가자. 응.
왜 깨지는 건 잘 깨진다, 그래도.
그래도 깨지긴 하네. 근데 이 신발을 어디서 난 거야? 아! 바닥에서 주웠어. <laughs>
설마 쓰레기통? 쓰레기통? 쓰레기통 같은데.
쓰레기통 아니에요?
쓰레기통이에요?
말하세요!
아!
우와! 역시, 소환사야.
와!
우와!
너 진짜, 진짜 화가 났나봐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미안해요.
죄송합니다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, 그냥 가자.
미안해요.
빨리 가자.
미안해요.
너무 무서워, 빨리 와. 야, 리자몽.
왜?
빨리 오라고.
잠깐만! 뭐지?
왜?
여기서 아까.
으아! 어!
아! 나 뭔가 무서워.
역시 소환사는 멀리 있어도, 어? 아무 반응이 없는데?
응?
총장님?
응?
화가 풀리셨어요?
아!
으아!
아!
피 안 나갔어. 빨리 가. 빨리 도망쳐. 도망쳐. 빨리 와.
아!
빨리 와, 친구. 와도 노노노노노.
아! 어우.
빨리 가자. 어우. 악어를 소환해서 나 몸이 잘릴 뻔했어.
아.
아, 잠시만 일로 와. 총장님, 뭔가 이상하지 않아?
몰라.
네.
아, 총장님.
총장님 뭔가 이상해. 예전에는 우리를 공격하지 않으셨잖아.
맞아. 때렸는데.
때리긴 때렸는데 소환하진 않았어. 일단 이 얼음을 타고 가. 일단 이쪽으로 가. 혹시 내가 한 방 때려서 그런 거 아니야?
화났나?
화나서 그런 거 아니야? 일단 가보자.
몰라.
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고 또 하면 나 때문일 거야. 왔다. 어이,
내가 한번 가볼게.
총장님. 가자.
총장님 왜 그러세요? 설마 한 번만 때려서? 아,
아, 죄송해요. 그냥 죽여!
총장님 뭔가 이상해. 안 돼!
잠시만, 잠시만.
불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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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탄다.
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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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총장님 이상했어. 근데 총장님이 죽어. 여긴 총장님의 무덤이야.
오!
왜? 왜?
뭐 이상한 거 봤는데. 잠깐, 멈춰.
총장님, 죄송합니다. 여기는 총장님의 무덤이야. 열심히 수련하자.
아까, 잠깐만.
꽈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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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꽈두.
잠깐만. 총장님, 소리 들렸는데 어디에서?
그러게.
응?
응?
이상하다. 이상하다. 응. 오!
총장님.
도망간다. 산으로 도망간다.
총장님.
야, 니가 따라가봐. 니 따라가.
모르겠어, 나도. 총장님. 에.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 총장님이 분신술을 했어.
어디?
<laughs> 봐봐. 야, oh my god.
아!
역시 최초의 마법사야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한 명이랑 봐봐.
한 명.
봤는데. 들렸지 않았어? 총장님 목소리?
아까 저기서 들린 거 아니야? 없는데?
일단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다. 어떡해.
난 스폰 포인트 지점으로 왔어.
너 어디 있는데? 저기 이름표 보인다.
총장님! 얼굴, 색깔, 똑같이.
이게 봤는데?
아, 빨리 와.
막 이렇게 하면서 갔는데?
아니, 빨리 오라고, 그냥.
알았어, 일단.
총장님은 일단 돌아갔어.
뭔가 수상해. 설마 몬스터의 저 총장님 아니야?
설마 여기에
야, 나 갇혔어, 갇혔어.
총장님이 몬스터 아니야?
설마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는 걸까?
잠시만. 어? 이상해. 이상해. 아,
맞아. 일단 자자.
뭔가 이상하지?
응.
아, 뭔가 이상해.